안녕하세요. 김지순입니다. 오늘 제가요, 콜 한 49콜 정도 했어요. 아가 나온 이유는, 한 100콜, 150콜 정도를 계속 꾸준히 하고 싶었어요, 그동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좀 빈 공간이 필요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책도 읽고, 그리고 퀸즈대학도 들으면서, 그리고 최근에 또 성과가 있다 보니까 마음의 이제 조급함이 좀 덜해진 거죠. 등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빠르게 성장하려면 현장에서 부딪히고 경험해봐야 성장한다라는 걸 아는데, 이렇게 콜량에 집중하지 못하는 부분도 저의 한켠엔 좀 더 늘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분명히 그 콜하는 부분에서 계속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을 오늘 제가 좀 발견을 해서 그 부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그 어떤 말로 표현을 하냐. 오늘 그 어떤 거지? 테타시, 테슬라 타는 CEO, 그 아이스강 대표님이 새로 채널 하나 만드신 게 있어요. 유튜브 채널. 그 부분, 그 채널에서 아이스강 대표님이 이제 인터뷰 한 영상 하나가 이제 올라왔는데, 그걸 들으면서 제가 스스로 반성도 되고 스스로 콜을 해야겠다라는 다짐도 같이 하게 됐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그 대표님이 이제 나이와 그 목표와 그 상황에 따라서 멘토가 계속 있었는데, 그 멘토의 역사를 이제 들은 거죠. 그리고 그 멘토들 중에서 어떤 걸 배웠는지에 대한 게 되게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그 테타씨 검색하셔서 5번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콜드콜을 만나게 된 계기, 그리고 콜드콜을 하면서 콜드콜을 계속 해왔던 대표님이 어느 부분이 부족했는지, 그러니까 그 그랜트 카돈이 아는 것을 대표님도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콜드콜을, 우리가 생각하는 콜드콜은 전화로 방문이 목적이잖아요. 저도 그렇게 배웠거든요. 법인 영업 할 때도. 그런데 그랜트 카돈은 전화로 클로징까지 해서 결제까지, 그것도 10만 원, 20만 원짜리가 아니라 좀 고액건인 것 같아요.
그 모습을 본 대표님이 저 모습이 내 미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 그때부터 그 그랜트 카돈의 콜드콜을 하기 위해서 엄청 이제 한 4년이 걸려서 계속 고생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그리고 한 200콜, 300콜을 하셨다라고 말씀을 딱 듣는 순간 제가 부끄러웠고, 나는 뭐 했다고 7콜, 10콜 이거밖에 안 못하지? 얼마나 많이 안다고 이거밖에 안 하지? 이런 생각이 자동으로 들었고, 그리고 대표님이 또한, 대표님이 지금의 대표님을 되기까지는, 지금의 대표님이 그만큼 수많은 멘토와 그리고 수많은 교육 투자와 그리고 여러 가지 대가지부들, 그 다음에 배우면 그걸 바로바로 써먹는 그런 정체성, 그리고 200콜, 300콜 계속 반복할 수 있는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의 대표님이 있는 거구나를 오늘 좀 더 느꼈고요. 그러면서 제가 다시 반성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10콜이 좀 넘기가 어려웠던 그런 갖가지의 이유들을 제가 이겨내서 콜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그러니까 대표님이 알려주는 방식으로만 해야 된다라는 그 또 고착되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저를 또 더 콜을 못하게끔 막았었거든요. 그리고 거절이 나면 아, 내가 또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라고 또 확인되는 게 또 싫어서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갖가지 이유가 있어요. 근데 그런 모든 불필요한 이유들을 한 방에 제거가 되는 오늘 딱 그런 정말 귀한 시간을 제가 가졌고요. 그리고 제가 콜 양을 늘려야 되는 이유 중에도 하나가 제가 내년에 한 12억을 순수익을 벌고자 하니 이제 큰 목표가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저 자신을, 저의 업무량도 그렇고 점검하게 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는 12억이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경험해가지고는 제가 사람들의 심리나 사람들이 어떤 고민이고 이런 거를 절대 알 수 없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는 창의력이 늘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여태까지 했던 시나리오들이 올 초에는 대표님 만나기 전까지는 월 1000이 목표였다면 제가 월 1000원 이상을 달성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월 억으로 올라갔는데 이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뭐가 안 된다고 자꾸 콜을 안 하고 이래가지고는 결코 12억을 달성할 수 있는 게 이상하죠. 그러다 보니 콜량을 늘리게 됐고 또 대표님의 그 영상이 오늘 저에게 더 길게 와닿았고 그리고 제가 오늘 콜에 집중할 수 있었고 그리고 콜 하면서도 오늘 좀 더 다르게 느낀 건 제가 이 고객이 내 말을 듣게 하기 위해서 나라는 사람과 다시 재통화를 하기 위해서 정말 이 말 저 말을 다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해봤어요. 그냥. 그래서 그리고 또 그냥 끊는 사람들 다시 또 전화도 해보고, 그러니까 그건 기존에도 해왔지만 그냥 자동으로 바로 그냥 콜에 집중하고 내가 막 그냥 오로지 콜을 그냥 많이 해가면서 많은 대화를 해보고 어떻게 하면 내 말을 듣게 할까를 집중을 했던 오늘이에요. 이렇게 바뀌고 그리고 또 기존 고객들 중에서도 어떻게 하면 이 고객이랑 만나지 못했던 고객들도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만나러 오게 하고 아니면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을 만날까 아니면 콜을 다시 한번 어떻게끔 콜을 한번 나눠 대화를 해볼까 뭐 등등 계속 이 사람이 계속 거절하는 거를 어떻게 하면 알려가고 있는지를 알릴 수 있는지를 계속 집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제가 오늘 그냥 주변 사람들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콜을 계속 했었고 그런 와중에 이제 내일 한 3시 반에 통화하기로 한 분이 계세요. 그분 또한 관심이 없다라고 했지만 기존에 이 사람은 뭐지라는 상황에 전화를 잘 못 끊더라고요. 그게 느껴졌고 그래서 저의 목적은 하면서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이거 하나 팔려고 하겠냐. 근데 그분이 결국에는 이제 디엠 말이 아, 평일은 전화가 어렵고요. 이러면서 이제 주말에만 된다라는 본인의 이야기를 들었고 그게 이제 내일 이제 3시 반에, 아, 3시 15분에 이제 통화하기로 예약이 됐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고객들한테 제가 자꾸 작은 생각을 하고 있고 작은 걱정이 있다라는 걸 오늘 좀 더 느끼면서 이제 그런 부분을 깨는 그냥 우리 그거 아마 콜 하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내 스크립트 읽느라고 바쁘잖아요. 근데 진짜 별말 하지 않고 저의 이름 밝히고 그냥 제가 할 말들 하고 질문을 하면 또 사람들이 질문에 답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그런 경험들 그리고 어떻게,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저 김지순이라는 사람을 만나보자. 지금 김지순이라는 사람 알고 있냐? 뭐 이쪽 일을 하는 사람 중에 신뢰할 만한 갖고 있냐? 그러면은 뭐 있다고 하면, 아, 그럼 그 사람도 서울 거를 하고 있냐? 근데 아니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대화를 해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지금 말했던 사람을 매일 통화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큰 꿈을 가져라. 큰 생각을 해라. 아, 이거를 왜 이래야 하는지, 아, 알겠네요. 그냥 자동적으로 내가 고민이라고 했던 부분들이 싸그리 <laughs> 해결이 되고, 왜냐면 큰 스트레스가 들어왔잖아요, 저에게. 큰 목표가 들어왔으니까 큰 스트레스예요. 이걸 어떻게 달성을 할까. 근데 또 이제 현재를 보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게 제가 스스로 깨달아졌고, 그리고 제가 스스로 아는 거고, 이 상태에서 됐다? 그러면 저는 완전 오히려 위기죠. 뭔가 대가가 없이 그냥 돼버리는 거는 그냥 운이니까. 그래서 오늘 큰 꿈, 큰 생각을 가지라는 이게 얼마나 왜 중요한지를 오늘 느꼈고, 그리고 이익 없는 곳에 이익이 있다. 제가 그만큼 빠르게 성장을 하려면 200콜, 300콜, 그러니까 콜 양에도 집중을 해야 된다. 그동안에는 이제 양보다는 질 쪽으로 제가 목표와 방향과 그런 연습하는 거에 그런 싸움이었다면, 왜냐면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쪽팔림도 당해야 되고, 그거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콜량이 늘어나지 않았다면, 이제는 목표와 꿈이 이제 커진 상태에서 제가 그 내실, 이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이제 양까지 늘리면 10여 뭐 못하겠어요. 그리고 또 어려움이 있으면 이제 아이스강 대표님한테 또 요청해서 제가 이렇게 수정, 보완, 수정, 보완 해가면 되니까 우선 이론적으로는 이렇고요. 이제는 제가 앞으로 행동을 해야 하는 거, 변화해가고 되는 거, 이제 그런 거와 함께 조합해서 이론과 실전이 함께해서 성장을 하고 목표를 이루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12억이라는 목표가 생기면서 자동적으로 제가 저의 모습을 보고 저의 모습에서 더 나아져야 될 것들을 확인을 했고, 그 부분을 또한 아이스강 대표님 인터뷰를 들으면서 자동으로 제가 변화해야겠다라는 게 또한 스스로 깨달아졌고, 그 영상이 엄청 저에게 저의 문제 해결이 됐기 때문에 너무나 좋고 감사해요. 그렇게 하면서 <clears throat> 더욱더 횟수를 늘리는, 양을 늘리는, 그러면 성과와 결과와 성과는 이제 따라오겠다. 이상입니다. 모두들 2024년 정말 다들 부단히 노력하고 열심히 사셨을 텐데, 2025년도에 정말 좋은 멘토를 찾으셔서 정말 <clears throat> 좋은 말만, 기분 좋게만 해주는 분이 아니라 정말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어떻게 집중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경제적으로 나아져야 되잖아요. 경제가 나아져야, 제가 늘 그랬어요. 아, 내가 여유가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배우겠다. 근데 사실 그것도 말이 아닌 게 여유가 있으면 오히려 또 그러지도 않을 건데요. 근데 사람은 뭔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 그 경제를 벌려고 하는 와중에 좀 답이 있다라고 느끼니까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거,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타인에게 집중하고 타인을 고객 만족을 하려고 하니까 자기 자신도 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다 보니까 그리고 또 남을 도우려면 자기에게 또 투자를 해야 되고, 또 그러니까 경제가 나아져야 되는 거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경제 집중, 경제 집중이 아니고요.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 걸 한번 되짚어 봤을 때, 경제에 집중하고 돈 버는 거에 집중하라는 그 의미가, 타인을 돕는 거거든요. 타인을 도우면서 돈은 벌어지는 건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막 저처럼 제가 대표님 통해서 저 같은 수강생이 진짜 감사함을 느끼고 이런 변화와 그 대표님의 한 영향력으로 이렇게 돈을 벌어봤잖아요. 만지지도 못했던 돈을 제 통장에 꽂히는 거를 봤잖아요. 이렇게까지 제가 고객한테 아직은 제가 스스로 못 느끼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다는 것보다는 이론적으로 아는 거겠죠. 고객을 도우면서 돈 버는 거다. 그런 과정 중에 있는 제가, 있는데, 또 제 얘기로 또 빠져버렸네. 아무튼 고객, 그러니까 돈을 벌려고 집중해, 돈 버는 거에만 집중하고, 제가 그때도 경청을 잘하고 싶은데 안 됐다라고 했을 때, 경청을 내 말을 많이 해도 되고, 뭐 안 해도 되고, 그냥 돈을 버는 거에 집중해야 된다고 하셨나요? 하여튼 그러셨는데, 그 말인즉슨, 돈을 벌어야 됩니다. 를 말하고 싶습니다. 돈을 버시는데, 그냥 버는 돈 말고, 타인을 돕는 돈, 그런 돈을 벌려고 노력하셔야 된다. 이 말을 설명하기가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 저를 비롯하면 아이스강 대표님이 저를 도와주셨잖아요. 그러면서 대표님이 돈을 벌으신 것처럼 사실 대표님 입장에서는 되게 적은 돈이죠. 근데 그렇게 돈을 번다는 건 누군가를 도와줬다. 이 의미. 그러니까 돈을 벌라는 건 그냥 제가 생각했던 기존에 막 그냥 돈, 돈, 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말하는 그 경제적으로 도와주고 하는 거는 대표님이 누군가를 도와줘서 돈을 벌었잖아요. 그리고 저는 제자니까 제가 돈을 벌게 하려면 또 누군가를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계속 먹이사슬 마냥. 그래서 돈 버는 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제가 12억을 벌려면 그 12억 돈 벌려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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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아니라 다시 한번 뭐냐면 제가 고객을 만족하는 사람이 성장해가는 사람이 되겠죠? 우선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들 돈 버는 거에 집중을 하시고 이런 거를 알려주시는 멘토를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저는 이 세상이 되게, 이게 좀 관점이 뭐 교회에서 관점, 뭐 이제 그냥 관점이냐 뭐 이런 건데, 저는 세상은 그냥 악한 뭐 이런 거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맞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는데 뭐 이것까지 말하면 되게 길어지니까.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되게 힘들고 막 돈을 벌어야 되는 그 시점에서 붙잡아야 되는 건 또 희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때 막 붙잡았던 그 멘토, 붙잡았던 문구, 붙잡았던 사람들은 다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믿으면 돼요. 좋은 거를 상상하고 좋은 거를 생각해야 되고 좋은 말만 해야 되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말을 꺼내. 이런 책들도 막 비합리적인 성공 법칙 뭐 이런 계속 그런 종류의 책만 읽다 보니까 아, 내가 세상을 오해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내가 그동안에 이렇게 힘들었던 건 내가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것 때문에 이런 것이 있었나 보다 했었는데 오늘 아이스강 대표님 그 영상에서 이 세상에는 되게 좋은 것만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 교육이나 저희 부모님이 교육이 사실 현실에 나왔을 때 되게 힘들었던 이유들이 그거잖아요. 되게 이 세상은 뭔가 걱정이 없을 것만 같고 뭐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에는 다 부정적이고 하여튼 뭐 뒤죽박죽인데요. 이걸 말로 하자면 하나하나 풀자면 되게 어렵고 그러니까 이제 멘토를 찾을 때 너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제 자식이나 제 남편한테는 그러지 않은데 이렇게 회사 나와서나 뭐 이럴 때 항상 제가 익숙한 거는 그 사람한테 힘내는 말을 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정작 그게 그 사람한테 진짜 도움이 될까? 요즘은 그런 생각을 해요. 아이스강 대표님이 제가 감사한 건 뭔가 아닌 건 딱 아니라고 말해줘서 그게 저한테는 안정이고 감사함이거든요. 근데 그걸 누가 그렇게 어른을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감정 에너지 소모인데. 그리고 그 안에서 그런 얘기를 말하는 사람도 그걸 듣는 사람도 그 안에서 얼마나 그 불편한 그 감정 상태가 있겠어요. 근데 그거를 한다? 그걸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자, 가족 아니면 그런 말 누가 사회에 나와서 누가 그렇게 해요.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겠다. 우리가 기준이 너무 진짜 인생이 진짜 다 주먹구구식인 것 같아요. 영어 콜드콜뿐만 아니라 인생 자체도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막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혼돈스럽고 뭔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거고 기준 없이 흔들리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제가 마무리는 2024년 마무리하고 하고 싶은 거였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이렇게 되게 우왕좌왕했던 삶과 돈 버는 부분에서도 우왕좌왕 그리고 되게 좀 떳떳한 돈, 가족들에게도 떳떳하고 그러면서 좀 성장하면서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을 원했던 사람이 한 사람의 영향력으로, 한 사람의 인연으로 그분이 이제 저를 받아주심으로써 제가 이런 새로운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거를 좀 알리고 싶어요. 제일 알리고 싶은 부분은 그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까지 이렇게 삶이 단순해지고 편안해지고 이런 경험을 하게 된 것 또한, 그러니까 그렇게 해봐야 알 거예요. 이게 뭐라 그럴까? 그냥 좋아요. 이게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만약에 교육만 듣고 그냥 끝났다면 저는 또 제가 원래 했던 방식으로 돌아갈 거예요. 근데 이런 불편함이, 그리고 이렇게 잘하고 싶은데 또 안 될 때 누군가가 이렇게, 그러니까 코치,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생을 사는 저는 선수죠. 내 삶을 잘 살고자 하는 선수. 그 선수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뭘 잘하고 뭘 원하고 뭘 원하는지조차도 모르고, 제가 지금 원싱이라는 책을 읽고 있거든요. 저는 이거를 읽으면서 아직도 저는 제가 저에게 진짜 중요한 게 뭐지? 그러면 사실 지금은 제가 콜드콜이고, 저는 제가 지금 중요한 건 아이스강 대표님이거든요. 왜냐면 이분과 함께 제가 어디까지 저의 모습이 있을지 사실 제가 저를 못 찾겠으니까 찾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제가 중요한 부분은 사실 아이스강 대표님이 거의 지금 제 1순위예요. 그러니까 그 1순위 중에서 그 배워가는 그 과정 중에서 콜드콜하고 그리고 또 뭐야. 계속 그 아이스강 대표님과 교육하는 부분의 모든 기준이 그 아닌데, 이 원싱 여기서 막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냥 딱 중요한 거 하나만 한다. 막 균형이라는 말이 없고 균형 잡힌 삶이라는 건 없다라고 내용 나오고, 그냥 원싱 오로지 한 가지만 하는 거예요. 그 오로지 한 가지만 하는 거에 집중을 하는 건데, 우선 지금의 저는 이 집중이 고객 성공을 하는 거죠. 근데 그 고객, 아니 고객 성공이 아니고 고객 만족도죠. 근데 이 고객의 만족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많이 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어떻게 고객의 만족을 해야 하는지를 모르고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콜드콜을 계속 해가면서 저를 또 알려가면서 이게 진짜 그 콜드콜 하나만 했을 때 다 얻어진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 지금 저희가 머리로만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만 하는 거, 중요한 목표와 방향이 없고 뭘 원하는지조차도 모르는 거. 돈은 원해요. 근데 돈을 왜 원하는지도 모르는 거고 돈만 있다고 해서 행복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거. 그러니까 되게 한번 곰곰이 잘 생각을 해보시면 자기도 자기가 질문에 답을 못 할걸요? 자기가 왜 살고 있는지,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자기는 뭘 잘하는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그 자기 자신이 누군지, 사람이라는 건 뭔지, 사람의 심리나 사람의 속성은 어떤 건지 모를 거예요. 그래서 되게 힘들고 그런 건데, 알면 쉽다라고 그럴까. 아무튼 자기가 뭘 원하고 이거를 하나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맞춰가는, 지금 뭐 알아들으시려나 모르겠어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말을 해서. 아무튼 2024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도에 저는 이런 경험을 했으니까, 진짜 내가 잘 살 수 있고, 경제적인 거가 해결이 돼야 그 다음 내가 뭘 원하고 무엇을 도울 수 있는지, 나라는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사람을 도와가면서 진짜 성장을 할지, 또 본인이 성장을 해야 되는 책임이 있거든요. 특히 부모들은. 부모는 나와 같이 삶을 살고 싶게 하지 않지, 아니, 나와 같이 살고 싶지, 아유, 뭐래. 나와 같이 살지 않았으면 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살아보지 않은 그 길을 어떻게 살아봐요? 제가 그렇다고 돈이 있어서 막 진짜 최고에게 뭐 이런 것들도 맡길 수 없고, 또한 뭐 기술만 줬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되려면 사람 됨됨이로 뭔가를 또 알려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부족하지. 그런 부분 다 부족한 거 투성이에요. 아무튼 우리가 성장을 해야 하는 책임이 있다. 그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